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원역 고등지구에 들어서게 되는 서영 더엘 오피스텔 상가 분양권 영상 진행해 드리겠는데요. 고등동의 슈퍼블럭 최중심에 만들어지게 될 핫플레이스 오피스텔 상가 분양 소식입니다. 관련해서 문의사항은 여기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영상에서 진행되었던 내용들 중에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면서 상세한 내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모습으로 지금 이제 만들어질 것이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코너 자리에 입지하게 되는 수원역 서영 더엘 오피스텔 상가가 되겠습니다. 건설회사 서영건설 플러스고요. 사업 개요 먼저 보시겠는데요. 수원시 팔달구 고등동 고등지구 4C-4C4-4블럭에 자리하게 될 것이고요. 준주거 지역으로 지구단위 준주거로 분류가 되어지고 있고요. 총 사업 이제 뭐 대지 같은 경우는 934평이 되겠고요. 건폐율 용적률 참고하시고요. 건축 규모가 중요한데요. 지하 4층, 지상 11층으로 만들어지고요. 보시면은 이제 오피스텔 200실, 그 다음에 이제 상가 34개 호실로 구성이 되옵니다. 46 전용 면적이죠. 46A부터 63B까지 총 5개 면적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요. 전용 면적은 보시면은 14평부터 19평까지 총 5개 호실인데요. 14평, 14평, 17평, 19평 되고요. 투룸, 3룸 구조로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투룸, 3룸이 좀 3룸 같은 오피스텔은 클수록 많이 선호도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상당한 가치가 인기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각 단면도인데요. 층고 단면도인데 층고를 보기 위해서 단면도와 2층 호수 배치도와 2층 테라스 면적을 표시해 봤는데요. 1층 같은 경우는 근생이 들어가는데 뭐 4m 정도 굉장히 높은 높이로 나와 있고요. 여기 트랜스퍼 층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또 중간에 이렇게 층이 하나 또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뭐 층고는 4m라 가지고 뭐 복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까지 충분히 되고요. 2층 같은 경우는 3m, 나머지는 2.9m고요. 11층 같은 경우는 3.1m가 굉장히 높은 층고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2층 같은 경우는 테라스 면적은 서비스로 주어지는 면적이니까 참고하시고요. 2층의 각 호실별 배치도가 이런 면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입지 환경인데요. 뭐 입지 환경에서 교통, 생활 편의, 뭐 여러 가지 교통 환경 등, 그 다음에 교육 환경도 보겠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서영 더엘 1차 지금 여기 필지가 여기가 되겠고요. 여기 지금 아너시티 5호는 이미 분양을 시작했고요. 시작을 해서 완료가 됐고요. 지금 2차 부지가 되겠습니다. 2, 3차, 3차도 추후로 계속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물건은 여기 지금 가장 핫한 place 고등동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푸르지오 4086세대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입지가 되겠고요. 코너 자리가 되겠습니다. 고등동 주거환경 개선사업 정비구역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뭐 KTX, GTX, 뭐 수원역 당연히 뭐 여기 앞으로 들어오게 될 광역교통망의 수혜지고요. 수원역과도 인접하고 있어서 다수의 광역교통망 버스 노선이 접하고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 뭐 인근의 마트, 대형마트, 쇼핑몰 위치하고 있고요. 교육환경, 뭐 수원초, 수원여고 등이 도보통학으로 가능하게 된 그런 사업지가 되겠습니다. 고등지구를 한번 보고 가시면은요, 여기 지금 고등지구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수원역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경기 남부권 교통중심 수원역이 인접하고 있고요. 약 11만 평 규모로 구성이 됩니다. 2008년에 11월 사업시행인가 고시를 받았고요. 지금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총 10만 평 정도, 11만 평 여기 아까 다 말씀드렸고요. 사업시행자는 LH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거환경 정비사업이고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최근 이제 낮은 가로 상사가 이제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경쟁력 있는 분양가로 공급이 되어 있을 수 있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5년간 오피스텔이 전부 분양한 것이 전용 면적 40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85%라는 거. 높은 오피스텔을 이제 선호하기 때문에 당 사업지 물건이 경쟁력이 있다는 내용이고요. 보면 주변에 이제 분양을 해서 프리미엄이 뭐 4.5억 원에서 1억 8까지 상승이 됐다는 내용입니다. 각각 프리미엄을 적어놨습니다. 큰 평수가 프리미엄이 높게 붙겠죠, 당연히. 그런 내용들이고요. 네. 세대 내 보일러 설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급화된 디자인, 출입동선 분리로 또 원격 검침이 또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네. 46제곱미터 평면인데요. 전용 면적은 14.17평이고요. 총 100실로 구분이 가장 많이 되어 있고요. Two bay two room 구조입니다. 2-2라고 보시면 방 2개, 그 다음에 투룸 two bay 구조. 여기 보시면 이제 투룸, two bay, one bay, two bay 이렇게 되겠죠. 거실이 있고요. 욕실 이쪽은 욕실이나 주방 쪽이 있고요.
디귿자 주방 아일랜드 식탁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벽체는 엔지니어 스톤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침실 하나, 드레스룸, 침실 2는 붙박이장을 제공하고 있고요. 거실에는 아트 월이 제공이 됩니다. 예, 빌라에 많이 제공되는 그런 멋있는 벽을 연출하게 되는 그런 아트 월이고요. 빌트인 풀옵션입니다. 비데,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쿡탑, 오븐, 전기 오븐, 탈수기, 전열교환 환기 시스템, 에어컨 3개 제공됩니다. 거실 바닥은 선택입니다. 폴리싱 타일 또는 강마로. 풀옵션 굉장히 좋은 옵션이고요. 상당히 좋은 조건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47제곱미터 70실입니다. 7, 70개고요. 전용 144.23제곱미터. 3bay 2룸입니다. 하나, 둘, 셋, 3bay 2룸 구조이고요. 침실 안에는 드레스룸이 제공되고요. 침실 2에는 붙박이장이 제공이 됩니다. 나머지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46과 구조가 유사합니다. 넘어가고요. 다음 59제곱미터는 이제 10실 제공되는데요. 여기는 이제 3룸입니다. 10실은 3룸, 3룸, 2bay, 죄송합니다. 2bay, 2룸, 3bay, 2룸 구조고요. 예, 다음은 63제곱미터, 20실. 요거는 여기서 이제 바로 나오는 이면 개방형 구조가 되겠고요. 이면 개방형 구조가 되겠고요. 기역자형 주방입니다. 예, 그리고 침실이 3룸이 하나, 둘, 세 개, 3룸 구조가 되겠습니다. 예, 네 가지 뭐 프리미엄을 정리해 봤는데요. 예, 사로잡을 All Edition House라고 해가지고요. 예, 주거용 특혜, 특화, 에너지 절감, 빌트인 시스템, 편의점, 편의 및 안전 시스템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요. 예, 초역세권 개발 호재와 풍부한 임대수요, 그 다음에 주거, 소형 주거의 희소성, 3룸, 2룸, 고등지구 완성 단계에 임박한 주거 쾌적성, 그 다음에 주변 생활 인프라 우수한 최고의 생활 편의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원역에 들어오는 서영 더엘 오피스텔 1차죠. 1차 오피스텔 상가 분양권 영상 진행해드렸고요. 예, 고등동 고등지구가 이제 완성이 되고 있는데 그 고등동의 슈퍼블럭 중심에 위치하게 되는 그런 초역세권, 역세권, 예, 그 다음에 중대형 오피스텔, 중형 오피스텔이죠. 예, 인기 있는 오피스텔이라고, 예, 투룸, 쓰리룸이니까요. 예, 그리고 밑에 1층에 상가 분양권 영상 진행해드렸고요. 예, 요즘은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이 상당히 탄력을 받고 있는 상태이고, 그 정부에서도 하도 주택이 이제 모자라다 보니까 오피스텔 대형, 중대형 오피스텔에 대한 규제를 이제 완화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 오피스텔 투자는 더욱더 아파트, 주거용 아파트에 대한 대안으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대형 호재, 교통 호재를 가지고 있는 수원역, 엄청난 유동인구를 자랑하는 경기 남부의 최고역 중에 하나인 수원역에 덕에 이제 주거환경 개선 지역으로 신규 사업지를 깔고 앉아 있는 오피스텔 분양이니만큼 향후에도 뭐 미래가치나 어떤 분양가 상승이, 가치 상승이 충분히 예상되는 지역이니만큼 여러 가지 용도로 투자하시거나 실수요로 한번 노려보실 만한 그런 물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 영상 촬영하는 때 지금 1차 분양이기 때문에 2, 3, 4차도 남아있지만 첫 회차 물건이 가장 또 분양가가 저렴할 것이고요. 또 입지도 좋은 쪽에서 분양을 하니까 참고하시고 열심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의사항은요, 여기 나가는 번호로 대표 연락 주시면은 담당 직원 연결해 가지고 분양가 안내 그리고 분양 방법, 향후 진행 내용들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